한 주간의 이슈가 되고 있는 혹은 이슈가 될 법한 누리꾼들의 기발한 상상력을 모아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도도한 이따입니다. 여러분, 그 소식 들으셨죠? 왜 이번 주에요? 우리 뼛속까지 친일 친미시라는 MB각하께서 그렇게 오매불망 좋아라 하시는 미국으로 또 다녀오신다고 하잖아요. 얼마 전에 또 Thanksgiving Day도 있고 했는데 뭐 겸사겸사 아주 큰 선물 통 크게 또 안겨주고 오려고 단단히 마음 잡수고 계신가 봐요. 이건 뭐 연예인 오빠 짝사랑하는 10대 빠순이도 아니고 아주 틈만 나면 찾아가고 선물 주고 I love you를 외쳐대니까요. 거참 지켜보는 우리 국민들 마음은 갑갑할 수밖에 없네요. 그런 우리 마음을 하늘이 아셨나 봐요. 각하가 그렇게 좋아하시는 국격 높이는 일 어디 한번 제대로 좀 해보시라고 중요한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거든요. 지난 1997년 이태원의 한 햄버거 가게 화장실에서 아무런 이유 없이 그저 재미삼아서 23세 대학생 고 조중필 씨를 9차례나 칼로 찔러 살해한 용의자 아더 패터슨. 기억하시나요? 영원히 미제로 남을 뻔했던 바로 이 이태원 살인사건의 용의자가 무려 14년 만에 미국에서 붙잡혔다는 소식입니다. 늦게나마 다행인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건 아직 한국으로 송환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 지방법원에서 송환 여부에 대한 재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 국민을 아무런 이유 없이 살해한 범죄자를 미국에서 허락해줄 때까지 처벌도 못하고 있다니 기가 막힐 노릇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다 뭐 때문이라고요? 미국에게만 무한 맞춤으로 제작된 마약 같은 식민지 조약, 한미 소파협정. 한 번, 두 번 쉽게 봐주기 시작하니까 자꾸 이렇게 소파에 눌러 앉아서 인간 쓰레기가 되어가는 거죠. 얼마 전에 있었던 동두천 여고생 성폭행 사건 이후 지금까지 그 얼마 안 된 시간 동안에도 홍익대 앞에 10대 여학생 성폭행, 또 미군 자녀들의 퍽치기 강도 사건까지 숱한 미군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뼛속까지 철저히 친미적으로 맞춤 제작된 소파협정 때문이라는 거. 이쯤 되면 삼척동자도 다 알지 않겠어요? 이렇게 연이어 터진 미군 범죄 소식에 조중필 사건 용의자까지 검거됐다는 소식이 연달아 들려오면서 국내 소파 개정 촉구 목소리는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울각하, 이 마당에 뭐가 문제인가요? 어차피 미국 가시는 거, 오바마 오빠도 만나시는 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분노하고 있는 이 미군 범죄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강한 임팩트 주고 오셔야죠. 굴욕적인 한미FTA 협상, 아우, 그런 거 말고요. 불평등한 한미소파 협정에 종지부를 찍는 그런 발언. 대한민국 대통령이시라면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 각하 방미하시기 전에 급히, 아주 급히 해치울 일이 있으셔서 그거 신경 쓰느라고 대한민국 대통령이신 거 살짝 잊으셨나 본데요? 아니, 뭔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러냐고요? 사실 이건요, 진짜 중요한 일이 맞긴 맞습니다. 각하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방미하시기 전에 얼른 해치우고 가셨던 너무너무 중요한 일, 바로바로 퇴임 후 살집 마련하기였습니다. 아주 각하의 배포에 걸맞게도 으리으리하게 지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보이시죠? 일단 금전 규모에서도 상당하다고 하더라고요. 서초구 내곡동에 짓기로 한 집의 땅값만 11억 원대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역시 국민 세금으로 짓는 사저 경호시설 규모. 역대 대통령 중 최고, 아주 최고 중에 최고라는 거. 노통 때 2억 5천, DJ 때 7억, YS마저도 9억 5천인 경호시설을 우리 각하는요, 42억 8천만 원. 아, 브라보. 아주 성을 지으시나 봐요. 명박산성? 빙고! 아우, 어떻게 알았지? 사실 우리 각하한테 반감 가진 사람들이 어디 한둘이어야죠. 전직 대통령들 수준으로 어디 경우가 되겠어요? 목숨 부지하려면 MB산성 제대로 쌓아서 이렇게 정경도 쫙 깔아주고 벙커와 물탱크도 안전하게 비치하고 그래야지만 밤에 잠이라도 자죠. 근데 그러고 보니까요, 아우, 이거 속았다 속았어. 여태 우리 국민들 말을 하나도 안 들으셔서 난 진짜 각하가 말을 못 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 막 오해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전국이 지금 반MB 전선으로 이렇게 막 똘똘 뭉치고 이렇게 돼 있는 거 제대로 듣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굳이 4대강에도 쏟기도 아까운 돈 들여가면서 경호실선만 600평으로 쓰고 이 돈을 펑펑 쓰고 이런 거 아닙니까? 원래 모를 때보다 알고 있을 때 더 공포가 큰 거거든요.
아니 근데 각하네 집에 비하면 아주 초라할 지경인 노통 봉화사저 보고 아방궁이니 뭐니 떠들었던 딴나라당 어르신들 다 어디 가셨나? 그렇게 욕하던 조중동 또 어디 갔니? 여기 있지. 아우, 각하가 또 새 저택을 뽑았는데 저택에 일가견 있으신 분들이 직접 구경 좀 나가주셔야죠. 노른자위 땅에 새 집 짓고 깨방정을 떨고 계신 우리 각하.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하면서 아주 그냥 어깨춤이 절로 나시죠? 하지만 우리 조중동, 내 아방궁에 비하면 별거 아니라며 어딜 각하의 이 소박한 침소를 아방궁에 비하겠냐며 구렁이 담 넘어가기 신공을 펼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게 그렇게 쉽게 넘어갈 것 같지가 않아요. 우리 각하께서 말이죠. 마음이 급하셔서 그런지 너무 꼼꼼하지 못하게 뒤처리를 막 하셨고 가셨더라고요. 우선 우리 각하께서 경호시설 부지 매입 때 본인이 아니라 아들 명의로 매입을 하셨다고 하죠? 각하네 집인 거 알면 땅값이 오를까봐 그랬다고 하는데, 어우, 뭐 그런 거 걱정하고 그러세요. 땅값 떨어질 거 걱정하셔야죠. 아, 막 거기 땅값에 민감하신 분들 막 쫙 살고 계시던데 민폐도 그런 민폐가 또 없겠어요. 아, 근데 그렇게 아들 이름으로 했다가 나중에 다시 또 각하께서 다시 취직하고 그러시면 그건 명백히 불법 증여에 부동산 실명제도 저촉되는 문제라고 하는데요. 이런 거 뭐 전혀 신경을 안 쓰시는 건가요? 하긴 뭐 각하가 어디 각하 명의로 뭘 하시는 분이던가요? BBK는 김경준 거, 도곡동 땅은 형님 거, 내곡동 땅은 아들 거. 아주 뭐 하나 갖고 계신 게 없어요. 진정 무소유를 실천하고 계시는 건가요? 하지만 무소유로 치기엔 각하가 매입한 사저부지가 완전 그냥 노른자위 땅이라고 하죠? 어우, 탐나 탐나. 부동산 전문가에 따르면요, 110억 원은 훌쩍 넘어가게 될 거라는데, 역시 강부자 정권의 수장답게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부동산 투기할 수 있는지 제대로 그냥 보여주시네요. 아니 근데 또 하나 드는 의문은요. 그 좋은 땅을 고작 직장생활 3년차에 불과한 각하의 아드님이 대체 무슨 돈으로 매입을 하셨을까요? 그것도 각하 취임 직전에는 재산이 3,650만 원밖에 없다고 했었는데요. 로또라도 되셨나? 아, 근데요. 사실 각하의 아드님께서 엄청난 분이긴 해요. 인맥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짜잔!
전 국가대표 감독 히딩크와 이렇게 어깨동무도 하고 사진도 찍는 그런 사이라는 거. 그것도 자신 있게 공식 석상에서 축구복에 슬리퍼까지 신고 나타나는 이 아주 시크함 보이시죠? 보통이 아니라니까요. 아들을 이런 자리에 당당히 세울 줄 아는 당신이 바로 아들 명의로 노른자위 땅에 집도 사고 전직 서울시장에 대통령까지 해드시는 바로 그런 분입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우세요? 뭐 딴 분들은 잘 모르겠고요. 요즘 한참 예민하신 이분 자랑스럽기보다 마음이 많이 불편하실 것 같아요. 요즘 아주 그냥 청와대며 딴 나라당 내부며 선대위며 너도 나도 자칭 나 후보 엑스맨 되신 것 같다고 그러던데요. 덕분에 요즘 사과하시느라 영 바쁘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런 홍보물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우리 나 후보님. 나 후보 선대위에서는 딱 1분 실수로 게재하고 급히 내렸다고 하는데 우리 네티즌들은 4시간을 봤다는 참 희한한 홍보물. 바로 고인이 되신 스티브 잡스의 추모 페이지를 패러디한 홍보물인데요. 이걸 두고 고인을 모독했다. 추모 페이지를 갖고 어떻게 패러디를 하냐. 폭풍 비난이 한 차례 일었었죠. 하지만 여러분 한 번만 봐주세요. 슬프다잖아요. I said. 예상이 되는 거죠. 그 마음이야 오죽하겠습니까? 공중파 토론회에 폭탄주 8잔 깔끔하게 말아드시고 나타난 주당 신지호 열사. I mad. 딱 미치고 폴짝 뛰겠죠? 거기다가 한술 더 떠서요. 아주 사과 안 받으면 한 대 때릴 것 같은 기세 반말 사과문. 그 반주 몇 잔 했다. 본인 더 자성하고 있다. 사과한다. 아, 잘하겠다. 아주 사과하기 죽어도 싫다는 진정성이 뚝뚝 떨어지는 글이었죠? 덕분에 우리 누리꾼들 아, 어디다 대고 반말이냐고, 시방 야자타임 하자는 거냐고 아주 발끈했었죠. 그러니까 또 바로 이거 없애더라고요. 캡처 안 해놨으면 이거 어쩔 뻔했어. 모를 뻔했잖아. 또 그런 적 없다고 막 내빼고 그랬으니까 뻔하잖아요. 아니, 이 나 후보 쪽 선거 전략 무튼 좀 독특해요. 자꾸 1분씩 한 번씩만 게재했다 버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이건 뭐 다 일회용인가? 하여간 서울시정 맡아서 진득하니 큰 행정사업 좀 맡겠다고 하시는 분이 이렇게 금세금세 바뀌고 이렇게 해서 어쩌시는지 모르겠어요. 가뜩이나 청와대도 각하 발등에 떨어진 불 끄느라 난리 났고 딴나라당은 옥매트 파문의 음주방송까지 그냥 주위에서 나서지 않는 게 나 후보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된 셈인데요. 게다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박원순 후보랑 차이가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어쨌을까. 불쌍해 불쌍해.
이렇게 곤혹스러워하는 나 후보를 위해서 우리 누리꾼들이 미리 위로의 선물 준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10월 26일 나경원 I will sad. 아우, 10월 26일 날 많이 슬플 거라는 거죠. 그때 상처 안 받으시게 미리미리 마음의 준비하시라고. 아셨죠? 그럼 나 후보가 눈물 콧물 빼며 I said 외치는 그날을 고대하며 이번 주 도도한 뒷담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